할렐루야. 9월 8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이 말씀은 참으로 올바른 믿음 생활입니다. 올바른 신앙 생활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앙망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섬기는 마음입니다. 고로 믿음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인데 어떠한 마음으로 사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좋을 때는 웃을 수 있고 좋을 때는 즐거워하면서 미소를 띠고 감격 감사하지요. 그냥 마냥 즐겁습니다. 좋을 때는 웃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웃습니다. 기쁘면 다 웃습니다. 자, 이제는 기쁘지 않을 때입니다. 환난은 기쁨이 아닙니다. 환난은 짜증나고 화가 나고 어쩔 때는 슬픕니다. 자신의 인생을 탄식합니다. 내가 왜 태어났을까? 내가 왜 이렇게 살까? 이렇게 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나는 왜 이렇게 살까? 그 말이 왜 나오냐면 누군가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아, 내가 사람 잘못 만났구나. 잘못된 인연이구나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왜 이렇게 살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밥을 먹을 때 보기에는 음식이 똑같습니다. 주방장이 음식을 내놓는데 육안으로는 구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했는지, 즐거운 마음으로 했는지, 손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했는지, 아니면 화가 나서 했는지, 짜증나서 했는지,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닭장 속에 갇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음식을 하면서 짜증난다. 우리는 주방장의 얼굴을 모르지 않습니까? 만약 주방장의 얼굴을 볼 수 있다면 웃는 얼굴이 좋습니까? 탄식하며 짜증내며 화를 내며 울그락불그락 하는 그 미소가 좋습니까? 여러분 어떤 음식을 먹고 싶습니까? 부모는 어린아이가 음식을 좀 못해도 정성껏 하는 음식, 그 음식이 맛있는 겁니다. 아무리 맛있어도 불평불만, 화가 나서 짜증나서 하는 음식은 부모님은 그 음식을 먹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며느리를 구별하는 겁니다. 부엌에서 일을 해도 마지못해서 하는 손길과 관계 감사하는 손길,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구별을 하지요. 명절 때도 며느리의 손길, 귀한 손길이 있고 마지못해서 하는 손길이 있습니다. 시어머니는 구별합니다. 마음의 중심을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어떤 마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느냐, 어떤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느냐. 환난이라면 두 종류밖에 없지 않습니까? 제일 큰 환난은 물질 환난과 사랑 환난입니다. 이 두 가지가 아니면 다른 것이 없습니다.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국가적으로 전쟁이 일어나는 것 왜 일어나겠습니까? 물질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coughs> 여러분, 이웃지간 왜 싸웁니까? 알고 보면 물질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이 엮여 있습니다. 아니면 사랑이 엮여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국가적인 전쟁은 사랑이 엮여져 있겠습니까? 첫 번째는 물질입니다. 사랑 때문에 전쟁을 한다. 이것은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질 때문에 전쟁을 한다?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것처럼 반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싸움을 합니다. 생명을 죽입니다. 물질 때문에, 사랑 때문에 그를 저지른다는 것은 구원받을 길이 희미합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진정 하나님을 사랑해서 오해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해하는 마음으로 대적했습니다. 예를 들면 사도 바울처럼. 그러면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새롭게 섭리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물질 때문에, 사랑 때문에 생명을 해하고 생명을 핍박하고 생명을 죽이게 되면 소생할 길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소생하지 못합니다. 완전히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물질 때문에 넘어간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회개할 수 있었고 정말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 물질 때문에, 사랑 때문에 다 넘어간 겁니다. 이번 주 말씀은 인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입니다. 물질 때문에 그리고 사랑 때문에 환난 속에 있습니까? 이겨내지 못하면 소생할 길이 없습니다. 섭리 안에서 이겨내지 못하면 소생할 길이 없습니다. 이겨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 우리가 가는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 계속해서 그 환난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꼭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이겨내야 합니다. 반드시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답니다. 어떤 마음으로 환난을 맞이하고 있는지, 환난을 보내고 있는지 중요합니다. 어떤 마음인지, 마음의 중심이 무엇인지, 말씀과 자신의 생각, 자신의 생각도 선포가 되면 말이 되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 받게 되면 그것 또한 말씀일진데 어느 것을 선택하느냐? 하나님의 생각을 선택하느냐? 하나님의 마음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내 마음을 선택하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은 선택을 잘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길을 잘 들어서야 됩니다. 발을 잘 내디뎌야 합니다. 아무리 마음이 원이로되 한강 얼지 않았는데, 물이 얼지 않았는데 발을 내디디게 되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물이 깊은 물이다. 죽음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꼭 소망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